세스코 트루살균 트루에어 공기청정기 판테온의 필터 교체 관리 방법을 살펴봅니다. 전원 버튼을 눌러 off로 변경한 후 제품 커버를 분리해주세요. 이때 가급적 제품 전원 코드를 뽑고 진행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청소기 세기를 약으로 설정한 후 프리필터 외관에 부착된 먼지를 흡입 제거합니다. 이때 청소기 흡입력이 너무 강하면 프리필터가 훼손될 수 있으므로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프레임의 위아래 손잡이를 잡고 앞으로 당겨 프레임, 하이엔드 헤파 필터, 기능성 필터, 프리필터를 동시에 분리합니다. 필터의 상단 고정대를 시계 방향으로 돌린 후 위로 올려 탈착합니다. 이어서 각각의 필터를 분리합니다. 먼저 프리필터의 벨크로를 분리해주세요. 기능성 필터는 위로 당겨서 분리해주세요. 하이엔드 헤파 필터도 위로 당겨서 분리해주세요. 제품 내부를 클리닝하는 단계입니다. 청소기 또는 물티슈, 마른 티슈 등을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때 솔벤트 신나와 같은 유기용제, 표백제, 염소 및 연마제가 포함된 세제는 사용을 금지합니다. 이어서 제품 커버 및 센서부를 클리닝합니다. 청소기 또는 물티슈, 마른 티슈 등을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필터를 결합하는 단계입니다. 하이엔드 헤파 필터를 내부 프레임에 장착한 후 이영지를 제거한 기능성 필터를 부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벨크로를 이용하여 세척된 프리필터 또는 새로운 프리필터를 장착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정대를 결착해 주세요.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고정대의 위아래 손잡이 방향이 바깥을 보도록 필터를 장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제품 커버를 결착합니다. 커버는 아래 홈을 먼저 장착한 후 밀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제품 외관을 세척해주세요. 청소기 또는 물티슈, 마른 티슈 등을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필터 교체를 모두 완료한 후 제품 전원을 켜주시기 바랍니다. 이후 모드 버튼을 오 초간 눌러 필터 교체를 리셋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트루 살균 모델을 이용 중이시라면 드라이버를 이용하여 나사를 분리하고 살균부 커버를 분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본 필터를 살짝 들어 결착홈을 피해 필터를 밀어 분리합니다. 필터 커버와 내부를 세척합니다. 청소기 또는 물티슈, 마른 티슈 등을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사이드의 결착홈을 우선 결합한 후 커버 안쪽으로 밀어 넣습니다. 앞뒤 모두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살균부 커버를 장착합니다. 앞뒤 모두 장착 후 나사를 단단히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프리필터 먼지 제거를 위해 필요시 가벼운 물세척도 가능합니다. 단, 반드시 완전 건조 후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때 강하게 문질러서 세척하면 필터가 훼손될 수 있으므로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직 프리필터만 세척이 가능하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라며 최고 성능 유지를 위해 십이 개월에 일 회 교체를 권장드립니다. 세스코몰 앱을 통해 필터를 보다 쉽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정기 배송을 신청하시면 교체 주기를 놓칠 염려가 없으니까 꼭 이용해보세요. 사용 시 불편한 점이나 애로사항이 있으실 경우 세스코 고객센터 일오팔팔 일일일구로 연락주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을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